두 제자가 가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잖아요. 어떤 말도 하지 않았잖아요. 우리는 이 사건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가의 교훈을 얻습니다. 한 걸음 더 들어가면 중요한 교훈 한 가지가 더 있어요. 내가 안다는 것이 자칫 나의 생각이 앞서는 것으로 인해 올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바로 자신감의 문제입니다. 성도 여러분, 신앙과 믿음의 생활은 자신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갈등하고 번민하고 괴로워하고 힘겨워하고 눈물 짓고 한숨을 지어도 거기서 진액같이 흘러나오는 신앙과 믿음의 정수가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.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의지가 신앙과 믿음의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품은 뜻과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내 신앙과 믿음의 디딤돌이 되는 게 아니라 걸림돌이 될 수도 있구나. 내가 주인이 아니며 주님이 주인이십니다. 나는 주님이 아니며 오직 예수님만이 주님이십니다. 내가 아는 것이, 내가 보는 것이, 내가 알고 보는 것이 어찌 주님이 보고 계신 것과 비교할 수 있으리요. 이게 제자입니다. 이게 성도요. 이게 교회입니다.